아, 영탁 씨의 이야기를 듣게 되니 정말 가슴이 뛰네요. 이처럼 인기 있는 연예인임에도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그의 모습이 대단히 감동적입니다. 이제 그의 최근 활동에 대한 특별한 뉴스를 함께 나누어 볼까요? 우리의 사랑하는 가수 영탁 씨가 제주도에서 깜짝 등장하여 팬들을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다섯 명의 멤버들과 함께 무대를 차지하며 그 훌륭한 무대를 선보였어요. 그의 공연이 끝나자 팬들의 기쁨과 감동은 눈을 볼 수 없을 정도였죠. 불꽃놀이는 화려함의 정점을 찍었고 그 순간 팬들의 마음은 정말 최고의 행복으로 가득 찼다고 합니다. 영탁 씨는 제주도 공연 후 바로 서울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특별한 일정이 있었거든요. 그는 외할머니와 어머니와 함께 공항에 등장, 모든 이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짐을 꽤 많이 가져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죠. 항공사 직원에 따르면 영탁 씨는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항상 최상의 서비스로 모시기 위해 퍼스트 클래스 티켓을 구매했다고 합니다. 그는 콘서트 때마다 외할머니와 어머니와 함께 다양한 여행지로 떠나 특별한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이번에는 울릉도로 짧은 휴가를 가기로 결정했어요. 그의 매니저는 이 여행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며 영탁 씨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영탁 씨는 울릉도에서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며 대학 친구 가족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이런 소중한 시간을 찾아내는 그의 모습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가 이런 소소한 순간들을 팬들과 공유하기를 기대하는 팬들의 마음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영탁 씨의 이번 울릉도 여행에서도 그의 세심한 배려와 사랑이 돋보였습니다. 팬들이 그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의 여행 스토리와 사진을 기다리며 그의 활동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탁 씨는 가족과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의 따뜻한 인성과 진심 어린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사랑을 전해줍니다. 계속해서 영탁 씨의 활동을 응원하며 그의 미래 활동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세요.